송원재TV 시작합니다. 김문수 장관이 오늘 고용노동부 장관직에서 사퇴를 하고 이제 내일 이 국민의힘 지도부를 만나고 난 다음에 입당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원이 아니기 때문에 입당 절차를 밟고 난 다음에 국회에서 출마 선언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김문수 장관이 오늘 기자들에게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뭐 국민의힘 열다섯 명이 넘는 이 대선 후보들 가운데 가장 높은 지지율을 받고 있는 김문수 장관에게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오늘 여러 가지 이야기가 터져나오고 있는데, 이재명이 우원식과 그 개헌 문제를 두 차례 만나서 협의를 한 것이었다. 우원식이 개헌을 요청을 했을 때 이재명이 거기에 동의를 했다. 그런데 두 번씩이나 동의를 하고서도 이 최고위원 회의를 통해서 최고위원들이 반대를 한다라고 하면서 입장을 바꾼 것이다. 개헌 문제와 관련해서 이재명이 또 사실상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이 이재명의 거짓말에 대해서 우원식이 계속 추궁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의 거짓말은 이번 대선에서도 이재명의 거짓말은 계속 논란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지금 뭐 민주당이 대통령실을 또 세종으로 옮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믿을 수가 있습니까? 민주당 이재명이 하는 공약, 이재명의 말을 믿을 수가 있습니까? 이재명은 매일같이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 입장에 따라서 말을 바꿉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윤상현도 오늘 가서 물었고 기자들도 물었습니다. 이 대선 후보 대선에 출마할 것이냐? 대선에 디귿자도 꺼내지 말라. 지금 국정이 얼마나 이 위기 상황인데 이 국정을 잘 헤쳐나가고 이 위기를 그 다음에 대선을 잘 치르는 것이 가장 시급한데 지금 뭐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출마 이야기하는 것은 아예 말도 꺼내지 말라라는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민주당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지금 헌법재판관 이 후보자들 세 명, 대통령 몫까지 세 명을 같이 이렇게 임명한 것을 두고, 그러니까 마은혁에 대해서는 임명을 한 것이고 나머지 두 명 대통령 몫에 대해서는 이제 추천을 한 것이죠. 국회에, 국회에서 우원식이 아예 인사청문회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날짜가 지나가면 자동적으로 권한대행이 임명할 수가 있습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 민주당에서 이 뭐 권한쟁의 심판을 한다, 또 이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한다, 한덕수에 대해서도 탄핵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해봐야 별 효과가 없을 겁니다. 오히려 역풍만 불게 될 겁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을 민주당이 하는 것은 스스로 자신들의 발등을 찍는 꼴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이 일을 잘 처리해 나가고 있다. 뭐 신의 한 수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는데 일을 잘 처리해 나가고 있다. 하나하나 풀어나가야 합니다. 헌재, 대법원 모든 부분을. 저 국회 부분은 민주당 때문에 꽉 막혀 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입니다. 김문수 장관이 오늘 이제 내일 출마를 앞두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문수 장관은 그동안 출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출마하겠다 이런 뜻을 펼치지는 않았습니다. 자신이 지지율이 일 위를 달리고 있다. 압도적으로 국민의힘 후보 가운데 압도적인 일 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얼마나 힘들면 이런 결과가 나오겠느냐. 그게 참 김문수 장관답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제가 김문수 장관은 지금 이 대선 후보로 거론되고 있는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들 가운데서는 가장 인격적으로 가장 가장 훌륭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아니냐. 그 다음 아마 연세가 가장 많을 텐데 높을 텐데 가장 청년다운 후보다. 지금도 저한테도 그런 말씀을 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열아홉 살의 느낌이다. 열아홉 살의 그때의 감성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그 송원재티비 유튜브를 시작하고 난 다음에 당시 그 김문수 지사가 하던 유튜브에 다섯 번 정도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때는 송원재티비라고 하지 않고 다른 이름을 썼었는데 저보고 간명하게 송원재티비라고 하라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도 김문수 후보였습니다. 참 언제나 젊게 살고 언제나 청렴 결백하고, 오늘 홍준표가 김문수에 대해서 뭐 문수형에 대해서 한마디 했는데, 문수형은 탈레반과 같고 근본주의자, 원칙주의자, 자신은 유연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홍준표는 이제 또 윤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쪽으로 자신은 본선 경쟁력에 이 무게를 둔다. 당내 경선은 뭐 당연히 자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윤 대통령에 대해서 비판적인 자세를 그동안 또 자세와는 바꿔서 이렇게 하는데, 뭐 어쨌든 김문수와 홍준표는 친한 사이입니다. 아마 홍준표 시장은 김문수 장관에 모여있는 이 지지율이 자기로 옮겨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판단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지 않습니다. 김문수 장관이 권력 의지가 없어서 이렇게 출마 의사를 빨리 밝히지 않은 것이 아니라 권력 의지는 얼마든지 있고, 이 탄핵 정국에서 윤 대통령에 대한 이 비상계엄은 오늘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상계엄은 잘못된 것이지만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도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국민의 손으로 뽑힌 대통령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또 국회에서 이렇게 난동식으로 탄핵을 하고 헌법재판소에서 그걸 받아들이는 것, 이게 정말 맞느냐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김문수 장관의 지론이죠. 김문수 장관의 권력 의지는 분명합니다. 이제 김문수 장관이 윤 대통령의 이 입장, 이 탄핵에 대한 입장을 강조하기 위해서 출마 선언을 일찍 그런 의사를 내비치지 않은 것이다. 그 다음, 물론 겸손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겸손한 부분은 이런 것입니다. 김문수 장관에게 모여있는 이 지지율이 김문수 장관이 적극적으로 뭔가 아주 잘해서 뭐 국회에서 그 한덕수가 모두 사과하자라고 하는데 일어서지 않았다. 뭐 이런 걸로 김문수 장관의 지지율이 모였다. 그럴 수는 없는 겁니다. 지금 소위 윤 대통령에 쏠려 있는 지지율이 김문수 장관으로 상당 부분 옮겨왔을 것이다. 그렇지만 김문수 장관의 정치적인 비전, 매력도 분명히 있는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좀 쏠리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겸손한 그런 입장을 보인 것이다. 권력 의지는 분명히 있다 라고 읽을 수가 있고요. 지금 뭐 윤심이 계속 이야기가 됩니다. 이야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당내 경선에서는 윤심, 윤석열 대통령이 뭐 다시 나와야 한다, 윤석열 대통령 다시 복귀해야 된다는 이야기도 아직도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를 아예 뭐 썰어버려야 한다 이야기도 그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기대감을 소위 윤심을 김문수 장관이 안고 있는데 일정 부분 김문수 장관 자신의 이제 외연 확장 능력, 김문수 장관 자신의 비전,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여줄 것이냐 한번 내일 이 출마 선언에서 지켜볼 대목입니다. 오늘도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이 윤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있고 난 다음에 소통한 적은 없다. 그렇지만 참 안타깝다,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또 계엄을 찬성한 것은 아니고 국민이 정말 힘드니까 윤 대통령이 복귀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문제도 거론을 했고 개헌도 강조를 했습니다. 또 이재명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재명이 성남시장을 할 때 이 김문수 지사가 경기도지사를 지냈죠. 그래서 뭐 누구보다도 이재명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다. 개인적으로도 성남에서 이재명이 성남에서 활동을 할 때부터 알고 있었다. 이재명이 그 쌍욕을 한 형님, 형수님 모두 다 자신도 잘 안다. 자신이 아는 것 이상으로 국민들도 잘 알고 계시는데 이재명은, 이재명은 저 김문수가 잡을 수 있다 이런 의지도 피력을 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윤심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것도 김문수 후보고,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보수 우파의 지지층들이 많이 이렇게 결집이 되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충분히 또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홍준표가 김문수에 대해서 탈레반이라고 했는데, 김문수 후보가 장관이 말은 좀 강하게 세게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결정을 하고 하는 모든 이 언행을 보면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고 폭이 넓고 굉장히 이렇게 다른 사람들도 존중하고 인격적으로나 정치 행태로서는 제가 뭐 누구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는 않겠습니다. 굉장히 훌륭한 분 중에 한 분이다, 훌륭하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김문수 장관이 굉장히 유력한, 아마 이번 한 달 동안 유력한 오월 이일 내지 삼일 아마 이 최종 국민의힘 후보가 선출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유력한 후보로 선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선출되지 못한다 하더라도 이번 한 달 동안의 기간에서 김문수로 모여있는 이 보수우파의 지지층의 뜻, 뭐 윤심의 뜻 다 좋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녹아드느냐. 그래서 지금 보수우파도 결집을 시켜야 하고 이 외연 확장도 해야 하는 이런 한 달 사이에 이 모든 것을 이뤄내야 하는, 그래서 제일의 목표는 어쨌든 이재명을 잡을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후보입니다. 이 후보를 선출해가는 과정에서 김문수 후보가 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본인이 당선될 수도 있고 후보로 선출될 수도 있고 라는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은 비교, 뭐 공격, 비판 이것보다는 반 이재명으로 모두 뭉쳐야 할 때다. 앞으로 한 달 동안은 용광로처럼 반 이재명이라면 이낙연까지 뭐 민주당의 누구라도 반 이재명과 함께 하겠다면 모두 뭉치는 그런 이 한 달이 되어야 한다라는 점에서 내일 또 김문수 장관의 이 출사표가 기대가 되는 대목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송원재TV 마칩니다. 고맙습니다.